콩은 습해에 약하므로 장마철 배수관리 및 병해충 방제가 중요합니다. 콩 생육 초기에 발생하는 주요 병으로는 역병, 시들음병, 검은 뿌리 썩은병, 불마름병 등이 있습니다. 역병은 주로 어린 모에서 잘 발생하며 물빠짐이 나쁘거나 침수된 재배지에서 발생할 확률이 높습니다. 감염된 식물체는 누렇게 시들고 땅에 접한 뿌리와 줄기 부분이 검게 변하며 썩습니다. 시들음병은 잎이 누렇게 변하며 시들고 줄기 속이 갈색이나 검은색으로 변하며 썩습니다. 검은 뿌리 썩은 병은 잔뿌리가 검게 되면서 없어집니다. 배수가 불량한 땅에서 피해가 심하게 납니다. 불마름병에 걸리면 녹색의 조그만 무늬가 담갈색으로 커지며 주위는 노랗게 변합니다. 콩에 발생하는 해충은 대부분 애벌레들이 잎, 줄기, 꼬투리, 종자 등을 갉아먹습니다. 담배거세미나방과 파밤나방은 어린 잎을 갉아 피해를 줍니다. 진딧물은 잎을 빨아먹으며 오그라들게 하거나 황색 반점을 만들고 바이러스를 옮기므로 발생 초기에 방제하여 확산을 막아야 합니다. 노린재는 콩에 피해를 주는 주요 해충으로 어린 꼬투리에 피해를 주어 품질을 떨어뜨립니다. 꼬투리가 달리는 시기에 10일 간격으로 노린재의 활동이 적은 아침과 저녁에 방제를 실시합니다. 병충해 방제는 두 시기로 나누어서 1차는 7월 하순에서 8월 상순 사이에, 2차는 8월 하순에서 9월 상순 사이에 방제합니다. 농약을 사용할 때는 정확한 정보를 확인하여 사용 목적과 시기에 맞게 사용 횟수를 지켜 사용합니다. 작용 기작이 다른 약제를 번갈아 사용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침수 피해가 심하지 않은 논콩 재배지에서는 호우가 멈춘 뒤 시작되는 폭염과 고온다습한 기상에도 대비해야 합니다. 영양생장기 폭염과 고온이 지속될 경우 수분 불균형이 발생하여 위조와 고사 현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햇볕이 강하지 않은 오전이나 오후 늦게 재배지에 물을 대어 관수와 온도 저하를 유도하여 주시고 0.5에서 1.0% 요소를 오전 10시 전에 일회일 살포하여 주시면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개화기인 8월 초중순에는 35도 이상 고온에 의한 불임으로 착엽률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토양 관수를 통해 피해를 예방해 주셔야 합니다. 꼬투리 비대기에는 폭염과 가뭄으로 꼬투리가 떨어질 수 있으며 고온성 해충 발생이 증가하여 콩알 피해가 심할 수 있습니다. 애벌레나 어린 유충 발견 즉시 오전이나 늦은 오후에 잎 뒷면에 살충제를 살포해 주셔야 합니다. 기타 영농 상담은 아래의 영농기술팀으로 연락하시면 성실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